뉴비 가이드 한번 해봅시다. 자, 노력파 낙타. 넌 이제 시작이야. 선택하고, 자, 일단 초보자들은 이런 거 뭐 빌릴 수 있으면 빌리는 게 좋겠죠. 막 이런 말 할 수도 있어. 정덱님 이거 초보자 가이드라면서 결국 정덱님 본계정에 힘을 쓰시네요. 이거 초보자 가이드 아니지 않나요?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멘토멘티 구한다고 하잖아? 초보자가? 뭐 카페든 어디든 진짜 널리고 널려가지고 저게 이제 <laughs> 초보분들이 없어서 이제 그거거든? 고수분들은 무조건 환영하지. 와, 뭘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골든 상자구나 저게. 오, 모카가오리도 줘. 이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되게 많이 줘. 야, 좋은데? 야, 잠깐만. 아무 쿠키펫 레벨업 8회약이잖아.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코인이 좀 많이 부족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그나마 지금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는 모카가오리가 제일 정상이니까 얘를 좀 키워볼게요. 물약은 내가 봤을 때는 저 출시컵 애들 좀 키워준 게 좀 좋아 보이고, 일단 경기를 이제 슬슬 뛰어볼까요? 이거 한 얼마 내면 되려나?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1억 5천 정도만 내도 1등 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서 더 달리면 점프돼. 아, 그럼 좀 열심히 달려야겠다. 아, 점수가 많이 높으면 높을수록 점프가 많이 되나? 오케이, 백조랑 함께 마무리. 아, 세 판이면 가요? 아, 진짜? 잠깐! 뭐죠? 멈춰! 엄청난 점수야! 뭔데 이게. 이 정도면 랜드 9에서도 달릴 수. 야, 뭐야! 바로 랜드 9야? 랜드 1에서 바로 랜드 9 왔는데? 이거 이러면은 이거 맵을 없애도 될 것 같은데요? 야, 경기 결과! 압살해야지! 노력파인데 노력파. 노력파를 누가 이겨? 자, 좋았어. 잠깐! 뭔데 또. 엄청난 점수야! 이 정도라면, <laughs> 야! 세 판이야. 두 판 컷인데? 뭐야? 오, 야, 돈 좀 모였다. 모카가오리 지르자. <laughs> 아니지? 뭐야? 어? 나 지금 영혼의 물약 쓴 거야? 어? 원래 레벨업 할 수 있지 않아? 아, 잠깐만. 야! 내 영혼의 물약! 아, 자동으로 저 체크돼 있어. 그냥 막 여기다 하면은 잘못하면 레벨업이 되는 거야. 자, 골드 상자를 열어주고. 여기서 이제 좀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 저는 이거 400크리스탈 쓰고 골드 상자 여는 게 이득이에요, 손해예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계정을 길게 볼 거면은 400개를 쓰는 게 맞습니다. 계정을 진짜 길게 볼 거면은. 네, 이 계정은 저는 뭐 길게 키울 것 같진 않아서 난 이건 안 열게요. 아, 근데 나 구골상자 해야겠는데, 생각해보니까. 나 커피가 목적이라 그냥 구골상자 할게요. 이거 해야 되잖아, 그치? 난 뭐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죠. 야, 이거 12시 안에 되냐 오늘? <laughs> 벌써 마스터랜드 오긴 했어. 오케이. 이러면 이제 일단 선달은 모카가오리로 좀 달려보고요. 요즘 맵이 좀 장거리가 많잖아. 그래서 웬만한 경기 맵에서는 좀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이어달리기를 좀 정해야 되는데 수국이 날 것 같아, 그치? 잠깐만. 뭐가 키우기 쉽냐?
감자를 좀 키우면 좋을 것 같은데. 선단은 좀 자주 바뀔 거예요. 근데 이어달리기는 그래도 일단은 그냥 쓸만한 거 하나 고정시켜놓고 가면 좋거든? 근데 지금 감자를 주니까 감자를 좀 이어달리기로 키우면 좋을 것 같죠, 일단은. 그치? 바락 점프로 일단 마무리. 잠깐만. 야, 감자라면은 챔스를 해야 되네? 그쵸? 챔스 스타루츠 만렙 찍고 가면 좋아요. 챔스 쓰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챔스도 해서 감자 좀 먹자. 일단은 스타루츠도 레벨업 좀 해주고요. 아, 야, 돈이 없어. 큰일 났다. <laughs> 돈 진짜 부족하구나. 엄청 부족하네. 다 사자. 어제 뭐 gem은 또 경기만 하면 싸요. 뭘 주는 거야 도대체? 이거 뭐야? 야, 뭐야. 나 잠금 해제권이 있네? 아, 잠깐만. 아, 잠금 해제권이 있으면은 이게 근데 민트 초코를 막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토리런 좀 하면 모인다고? 야, 이거 스토리런도 있지 않냐? 스토리도 있구나. 아, 스토리 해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야, 스토리 7개 받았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자 빨리. 뭐 최대한 달려보자. 뭐 빌드는 모르겠고. 비플은 안 됐고 B등급은 됐네요. 이거 몇 점까지 찍어야 돼? 6억을 찍어야 돼? 6억? 와, 6억 찍을 거면은 이거 그냥 스타루츠를 만렙 찍어야지 감자가 만렙이 되겠네. 야, 골드잼 계속 쓰긴 써야겠다. 새싹 한정 코인 꾸러미? 야, 요거 사자. 그래. 요거 한 3개만 살게요. 어차피 gem은 계속 생기니까. 야, 근데 이거 물약도 좀 많이 쌓였다. 지금 물약이 Cookie 물약 143개, 펫 물약 223개인데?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신규 출시. 얘네를 뚫어야 돼. 얘네 잠금 해제해 그냥. 얘랑 얘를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하고 얘를 그냥 물약을 다 써. 일단은 11레벨이고 마탕 재료를 따로 주나? 마탕 재료 이벤트로 주나? 하나 정도는 써도 될 것 같아요. 마법가루 좀 있어서. 마법상이 하나가 있고 없고가 좀 크기 때문에. 자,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은. 자, 텐트 완성하고 마지막 바락. 아, <laughs> 오케이. 야, 근데 다이아 찍었구나. 마타 5렙 아니어도 보물 안 좋아도 다이아는 찍히네요. 11레벨 되니까. 쿠키도전 한 판만 더 달리면 되겠네요 일단은. 일단은 쿠키도전 달리는 김에 11레벨에 펫 15레벨이면 돼? 그럼 내가 12레벨 12레벨이니까. 야, 이거 그냥 풀매수 때려. 야, 근데 gem 엄청 많다. 이거 풀매수 때려. 야, 여기까지 14레벨이면은 그거 찍겠지? 크리스탈 안 쓰고도 이게 키워지네. 얘는 만렙 된다. 나이스. 마지막에 바락 점프를 하면 마무리. 야, 무지개는 달성했어 그래도. 야, 레전드 gem도 얻었어. 이러면은 또 얘도 받아주고. Gem을 좀 많이 써가지고 만렙 되나? 만렙이 됐고, 이제 문제는 문제는 보물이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크리스탈을 지금 따로 쓸 데가 없어. 보물은 팍팍 뽑아도 되는 게 크리스탈로. 어차피 마일리지가 쌓인단 말이야, 보물을. 야, 청사초롱 이거 레벨업 되겠는데? 청사초롱 됐죠? 자, 이러면 이제 마일리지로 나중에 레전더리 보물을 뽑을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이제 잠금 해제를 해야 되지만, 잠금 해제는 또 gem 교환소에서 할 수 있으니까. 야, 나침반만 먹고 죽자. 죽어도. 그래. 그래도 5억 5천이면 엄청난 발전이 있었고, 근데 이게 살짝 아쉬운 게, 아, 감자를 만약에 못 찍어서 감자 좀 빡세네. 이어다리기를 좀 키우지 않는 이상, 그치? 오늘 이제 1일차 마무리를 했고요. 일단 뭐 좀 시간이 부족해서 한 3시간 정도 키웠는데, 우주 제일 부호 보면은 오늘 크리스탈을 4만 개 썼어요, 제가. 그쵸? 현질 안 했어요. 과금 1도 안 했습니다. 크리스탈 4만 개 쓰고 지금 제가 크리스탈이 2만 1000개가 있기 때문에 1일차부터 크리스탈 6만 개 정도를 받았어. 근데 크리스탈 없이도 지금 막 쿠키를 이렇게 퍼주거든요? 쿠키를 막 퍼줘서 지금 max up 된 거 되게 많죠? 심지어 카놀리맛 쿠키는 이벤트로 주는 것도 아닌데, 신쿠키가 만렙이 찍힌 상황이에요. 되게 이제 뭐 괜찮죠? 이제 제가 보물에 오늘 좀 많이 투자를 했는데, 밤나들이 청사초롱 이런 거 이제 뭐 만렙 됐고, 낙원 나침반이랑 뭐 깃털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보물 3개를 위주로 좀 키우는 거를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 뭐 이벤트 보면은 받을 게 더 많습니다. 막 이렇게 막 엄청 많죠. 그쵸? 근데 이 전설 보물을 줘도 다음 업데이트가 이제 유성우라는 전설 보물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는 마일리지로 절대 키우는 일이 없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일단 만족스럽고, 다음 목표는 일단 감자 만렙. 경기나 이런 데서 일단 쓰기 좋으니까 감자 만렙이 좀 목표가 될 것 같고요. 아무튼 1일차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